나르는 산타입니다. MontreuxNoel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야, 사탕 가게. 안녕하세요, 노킹디멘션입니다. 오늘은 몽트뢰에 있는 스위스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마켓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특별 출연하신 저희 봉봉님 인사해주세요. 봉봉씨가 지금 굉장히 수줍어하시는데 오늘 봉봉씨하고 데이트로 몽트뢰로 떠납니다.
스위스 3대 크리스마스 마켓은 바젤, 몽트뢰 그리고 취리히입니다. 몽트뢰 크리스마스 마켓 개장 시기는 2025년 기준 11월 20일부터 12월 24일까지입니다.
확실히 기분이 다르다.
MontreuxNoel이라고 써 있습니다. 몽트뢰 크리스마스. 스위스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마켓인 몽토 노엘에 왔습니다.
몰라요. 왜냐면 이 프랑스 지역에서는 맞아요.
크리스마스마켓을 지금 걷고 있는데 여기 르만호수 옆에 길로 해서 쭉 호수변 도로를 모두 크리스마스 상점으로 다 바꿔놨습니다. 이야, 사탕 가게. 오,
이렇게 연필꽂이요. 근데 저는 이거 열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연필꽂이?
그러면
보자기로 딱 펼쳐지고.
그러니까 운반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 열리.
향기 좋은데?
우리는 기름이 필요하고.
디퓨저? 여기 딱 스위스 국기만 빨간색이네. 똥냄새나.
봉봉씨, 왜 스위스 라벤더가 유명해요?
프랑스가 라벤더 <laughs> 유명한 거라기보다는 프랑스의 라벤더 농장이랑 되게 가까워요.
어떤 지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프랑스예요. 꽃이 엄청 많아요.
자, 나 한 개 맡아볼래요. 오, 달달하고 구수한, 달달과 녹차의 구수함이 섞여 있어요. 소세지랑 beer 사주는 거예요, 봉봉씨?
저녁 살까? 저녁 사줄까요? 소세지랑 beer 사줄까요?
소세지랑 beer요.
어떤 beer 먹을까요?
Wow. 빵 기본적으로 준다.
응.
어, 치즈, merci.
와, 진짜. 장난 아닌데?
강바람이 세네. 세상에 푸아그라도 팝니다. 푸아그라. 우와. 피자, 잠봉하고 그리고 버섯 피자를 해서 주문했습니다.
이거 우리 거 맞아?
랄라. 어, 맞아.
너무 잘 시켰는데?
그러니까 그거 매운 핫소스 뿌렸고 절반은 여기 절반은 핫소스 안 뿌렸어.
네.
Ciao, ciao. 피자하고 맥주를 해치우고 계속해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배가 튼튼하고 뜨뜻하니까 너무너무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제 봉봉씨가 지금 맥주 때문에 알딸딸합니다 지금.
텐션도 좋고. 거봐, 거봐. 가방 조심하래, 가방. 와, 너무 멋있다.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프레디 머큐리 스튜디오가 있어가지고 몽트뢰가 프레디 머큐리 상이 있습니다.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몽트뢰에 그 산타가 곧 하늘을 지날 건데 4시에 지나간다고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산타가 이제 곧 지나갑니다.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four French hens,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나르는 산타입니다. 산타가 멈췄다.
하늘을 나는 산타 출몰 시기는 매일 17시, 18시, 19시, 그리고 토요일은 16시 보너스입니다.
방금 전까지 산타가 기타 치면서 노래를 불렀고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laughs> 다시 역방향으로 가네요. 우와. 여기 비스킷 만들기 체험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자. 잡고.
하나.
프레디 머큐리 광장 주변으로 오시면 실내 레스토랑 카페가 많습니다. 길거리 마켓보다 quality가 훨씬 안정적이고 따뜻하게 앉아서 든든한 한 끼에 딱입니다. 제대로 된 식사를 원하신다면 무조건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지금 여기는 먹거리촌입니다. 먹거리.
No ticket, no food.
오, 핫도그도 팔고요, 라클렛도 팔고요.
우와.
오, 스프네? 감자 스프다, 그거.
감자 스프 아니고 그 선생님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네, 맞아요. 괜찮다. 이거 약간 고추장 통 같아.
엄마네 반찬 가게. 샘표. 집에 가서 그
이렇게 가운데가 비어져서 이제 그 사이.
아, merci. 아, merci. 요. 한 입 먹어요, 한 입.
18살 될 때까지 스피릿.
어때요? 스위스 몽트뢰 그 크리스마스 거리 걸어보니까.
몽트뢰가 제일 낫고 비엔나가 또 그렇게 좋대요.
비엔나가요?
비엔나는 유럽의 다양한 국가에서 만든 상품들이 있다 그래서 여기는 거의 약간 프랑스 아니면 스위스잖아요. 거기는 훨씬 더 다양하게 있다 그래서 그 오스트리아뿐만 아니라 뭐 독일, 뭐 동쪽에 있는 유럽 국가들, 그래서 비엔나도 한번 가봅시다. 내년쯤에.
이렇게 해서 오늘 몽트뢰 크리스마스 마켓을 다 돌아봤습니다. 느낀 점은 어느 나라건 뭐 사람 사는 데는 비슷한 것 같긴 하지만 여기에 각종 이벤트하고 스위스의 그 먹거리들도 저렴하게 파니까 오셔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여기.
Waking up on Christmas Day.